구리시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천호 서화씨당입니다. <laughs> 어머, 창피해. 어떡해. 안 하던 거 하려니까.
아,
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완전 아니에요.
개소리인가요? <laughs>
완전 아니에요. 이건 완전히 아닌 게 아니라 큰일 날 소리. 큰일 날 소리예요. 왜냐면 그게 말이 안 돼. 말이 안 되고 실제 사례가 있어요. 실제 저희 이제 신도분 중에서 실제 사례가 있는데 조금 어린 친구예요. 20대 어린 친구인데 그러니까 본인도 몰랐던 거야. 어리기도 하고. 근데 그때에 이제 조금 뭐 여러 가지 조금 이제 뭐 관재니 뭐니 그러니까 조금 안 좋은 조금 일을 겪고 있었어요. 이제 얕은 <laughs> 마음에 너무 힘드니까 그 경우가 실제로 저희 신도분이 겪었던 일이에요.
아, 했어요?
그래서 신당에서 또 그랬다고 하더라고. 더 놀라운 건 신당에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
신당에서? 네.
근데 애동분이시더라고요. 이제 한 몇 개월 정도밖에 안 된 이제 애동분이신데 정말로 <laughs> 또 다른 관재가 하나 더 붙은 거예요. 큰 거가.
음. 아, 더 안 좋아진 거다?
네. 그래서 갑작스럽게 정말 이렇게 경찰서 가게 되고 뭐 재판이 되고 뭐 진짜 안 돼요.
어.
심각해요. 심각해져. 인생이 심각해져.
그 업을, 이상한 업을 또 갖고 올 수 있는 거예요, 자기가? 응?
그럼요.
어.
그럼요. 왜냐면 사람은 그 기운이란 게 각자 있어요. 사람마다. 내가 갖고 있는 기운도 있고 저 사람이 갖고 있는 기운도 있고 사람마다 기운이란 게 다 있거든요. 근데 하물며 조금 이제 어찌됐든 이제 저희 이제 무당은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어찌됐든 몸주잖아요. 그래서 각자의 또 이제 일반 분들도 기운이 있고 우리도 기운이 있지만 그런 기운들이 뭔가 무당이랑 뭐 그렇게 해서 좋다 이게 말이 안 돼. 말이 안 돼요. 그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이게 정말로 인연줄로 들어와서 그런 경우 많아요. 뭐 이렇게 무당이랑 그다음에 상대방은 일반 분이신데 뭐 연애할 수 있고 또 결혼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정말로 신령님이 어떤 합의를 해주셔야 되고 그런 인연에서는 그렇게 이루어지기도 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에요. 점사를 보러 갔다가
즉흥적으로.
즉흥적으로 <laughs> 정말로 말도 안 되게 점사를 보러 갔다가 즉흥적으로 갑자기 그렇게 된 거예요.
<laughs> 네. 네.
신당에서.
어.
이게 말이 되냐고 신당에서. 근데 진짜 이거는 있었던 일, 팩트. 제 신도가 진짜로 겪었던 일이에요.